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고향 땅 부모 형제 군사를 위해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푸른 바다 지키는 우리 젊음의 정열 바쳐 오늘을 산다. 강포의 벼락불을 쏘아붙이며 천혜의 생명선에 내일을 걸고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자유의 푸른 하늘 지키는 우리 충정과 무지로서 오늘을 산다. 번개 푸른 날개 구름을 들고 찬란한 사명감에 날개를 폈다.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빛난 하늘 지키는 우리 사랑과 보람으로 오늘을 산다. 새 역사 창조하는 번영의 이 땅 지키고 싸워 이겨 잘 살아가자. 정녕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안녕하세요. 제멋대로 논평 이애란입니다. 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것은 박왕자 씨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금강산 관광길에 나섰다가 북한군의 총에 맞아서 사살을 당했기 때문에 금강산 관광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정부 들어서자마자 통일맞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한 자전거 대행진을 진행한다고 해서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 통일맞이라고 하는 단체의 이사장은 이해찬 국회의원이십니다. 19일 9시 서울에 있는 광화문 광장에서 그 자전거 대행진 출정식을 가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이재명 성남시장, 김종욱 서울시 부시장, 문성근 씨 배우죠. 배우 문성근 씨를 비롯해서 이 금강산 관광 재개를 촉구하는 인사들이 모여서 이제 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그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로 중국을 방문하고 있는 이해찬 이사장을 대신해서 황인성 부이사장이 개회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는 이재명 그 성남시장과 또 현대아산 직원들, 금강산 기업인협회 소속 기업인들이 함께 참가해서 자전거를 직접 타고 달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행사를 통해서 지금 이 정부의 금강산 관광을 빨리 재개하라는 그 압박을 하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금강산 관광 사업이 어떤 사업인가요? 북한의 달러를 현찰로 퍼다주는 사업입니다. 지금 북한은 핵실험을 지속해왔고 지금 핵실험, 6차 핵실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ICBM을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 ICBM이라고 주장하는 북한의 미사일이 지금 일본 앞바다에 떨어졌죠. 그래서 국제사회가 엄청 긴장하고 있고 지금 국제사회는 이러한 북한의 행태에 대해서 강력한 대북 제재를 실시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금강산 관광 재개하는 거 좋은데 이거 재개했을 때 대한민국에 어떤 후과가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걱정이 됩니다.
북한이 핵을 개발하고 ICBM을 만들 수 있었던 근본적인 원인은 대한민국이 그동안 금강산 관광이라는 명분 아래 북한의 달러를 현찰로 가져다 주고 또 개성공단 사업이라는 것을 통해서 또 달러를 현찰로 갖다 주었는데 이 달러가 결국은 우리에게 핵과 미사일이 돼서 되돌아왔다는 게 그 기본적인 중론이죠. 그런데 이 사업에 이제 동원되었던 일부 사람들은 자신들의 그 돈벌이에만 눈이 멀어서 핑계는 또 뭐 개성공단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먹여 살렸다. 뭐 금강산 관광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먹여 살렸다. 아니, 그러면 그 사람들만 먹여 살리려고 북한에서 정말 엄청 고통당하고 있는 2천만의 국민들, 주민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주는 그 달러가 우리들에게 정말 핵과 미사일이 돼서 돌아오고 있는데 국제사회에 이런 공조를 맞춰가지고 이 핵과 미사일을 정말 폐기하도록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이 앞장서 가지고 금강산 관광을 재개해서 또 김정은의 돈주머니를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 되겠습니까? 만일에 이 금강산 관광 사업이 재개된다고 하면 여기에 이제 동원되는, 여기에 사업에 참여하게 되는 현대아산, 저는 secondary boycott을 발동해서 기업 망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미 행정부는 북한의 이 핵 개발이라든가 미사일 개발에 대해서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아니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한미동맹을 깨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통일맞이 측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번 행사가 현재 복잡한 한반도 정세와 경색된 남북관계에도 불구하고 이산가족 상봉과 같은 인도적 행사를 계기로 금강산 관광 재개가 가능하리라는 희망을 확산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러면 안 되죠. 이게 그 북한이 지금 고이고이 망해가고 있는데 또 살려줘서 또 이 대한민국의 머리 위에 핵 참화의 그늘이 드리워지게 하고 북한 주민들의 살림살이가 좀 더 어려워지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일부에서 미국이 북한과 대화를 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 실제 미국 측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의 그 애덤스라고 하는 대변인이 VOA와의 이제 인터뷰에서 밝힌 데 따르면 지금처럼 핵개발 행보를 계속하고 위협을 고조시켜서는 그들의 목표인 안전과 경제적 발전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는 점을 북한 지도부가 깨닫는 것이 북한과의 대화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냐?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북한에서 미사일과 핵을 폐기하지 않는다면 북미 간의 대화는 절대로 없다는 사실이지요. 애덤스 대변인은 오직 비핵화와 대량 살상 무기 폐기를 통해서만 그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이제 이번에 밝혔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경거망동해서 그 금강산 관광 재개를 해서 북한에 달러를 퍼다주고 북한에 또 현금 보따리를 안겨주는 것을 통해서 북한의 핵개발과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어떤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면 대한민국의 경제는 가까운 시일 안에 파탄날 것이고, 예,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외톨이 왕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자유민주주의 이 보수 진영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이 행동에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강력하게 대처해서 이러한 정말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잘 정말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